시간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함께 찬송하심으로 시월 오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삼 절 한번 더 하겠습니다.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허락하신 교회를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모든 성도들이 삶의 가장 긴박하고 유혹의 자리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함으로 모든 시험과 유혹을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지친 성도들을 돌보시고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존재함으로 복음의 생명과 능력이 우리가 있는 곳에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믿음의 다음 세대들을 지켜 돌보시며 이 코로나의 기간 중에도 우리 교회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옵소서. 맡겨주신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허락하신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세워지게 하소서. 삶의 순간순간 유혹과 시험과 결정적인 그 순간마다 우리의 필요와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요셉이 유혹과 시험을 하나님과 함께하기에 잘 이겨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늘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 생각나고 적용되며 우리에게 허락되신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 이 코로나의 어려운 중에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도들의 삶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것인데 친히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옵시고 돌보아 주옵시고 이끌어 주시며, 아픈 성도가 있습니까? 주님, 아픈 곳 위에 치유의 손길을 얹어 주십시오. 갈 바를 알지 못하여 신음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가야 할 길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의 교회 믿음의 다음 세대들이 참 많은데 우리 아이들 건강하게 자라나게 하시고 그 아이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라나게 하시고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모든 예배마다 모든 사역마다 은혜 주셔서 교회를 통해 영적인 에너지를 공급받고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증거하고 나타내는 우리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이곳에 있음으로 인하여 교회를 통해 성도들을 통해 복음의 생명력이 이 땅에 흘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이 교회를 통하여 이곳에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여서는 예배하고 흩어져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허락하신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이 코로나의 어려운 중에도 든든하게 세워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늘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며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존재함으로 인해 복음의 생명력이 우리가 있는 자리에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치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주님 돌보아 주시며 이 어려운 중에 더욱 겸손히 주를 찾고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예배가 시작됩니다. 모든 예배마다 은혜 주시고 우리 예배를 통해 힘을 얻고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 주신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데도 너희가 나 주 너희 하나님의 말에 순종하지 않고 이 땅에 머물러 살지 않겠다는 것이냐? 그것만은 안 되겠다는 것이냐? 오직 이집트 땅으로 들어가야만 전쟁도 겪지 않고 비상나팔 소리도 듣지 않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지 않아도 되니 그리로 가서 거기에서 살겠다는 것이냐? 유다에 살아남은 자들아, 너희는 이제 나 주의 말을 들어라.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가 이집트로 들어가려고 하고 그곳에서 살려고 내려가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전쟁이 거기 이집트 땅으로 너희를 쫓아갈 것이며 너희가 무서워하는 기근이 거기 이집트에서 너희에게 붙어 다닐 것이다. 너희는 거기에서 죽을 것이다. 마침내 이집트 땅에서 머물려고 그곳에 내려가기로 작정한 모든 사람은 거기에서 전쟁과 기근과 염병으로 죽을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앙에서 아무도 벗어나거나 빠져나가지 못할 것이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가 이집트로 들어갈 경우에는 내가 예루살렘 주민에게 큰 분노를 쏟아부었던 것처럼 너희에게도 나의 분노를 쏟아붓겠다. 그러면 너희는 원망과 놀라움과 저주와 조소의 대상이 되고 다시는 이곳을 볼 수 없을 것이다.
유다에 살아남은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이집트로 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분명히 아시는 대로 나도 오늘 여러분에게 같은 경고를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나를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주님께 보내면서 나에게 간구하였습니다. 주 우리의 하나님께 우리를 위하여 기도를 드려 주십시오. 그리고 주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그대로 실천하겠습니다 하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이 일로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나는 오늘 여러분에게 이 모든 것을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나에게 청해서 여러분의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들었는데도 그대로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이 가서 정착하기를 바라는 그곳에서 전쟁과 기근과 염병으로 죽는다는 것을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예레미야 사십이 장의 배경은 이미 이스라엘이 죄로 인해 다 멸망했고 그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하나님의 도구였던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위해서 총독을 한 명 보냈는데 그 총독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죽였어요. 총독을 죽였으니 두려움이 있죠. 아, 우리가 보복을 당하면 어떡할까. 그래서 지금 이들의 낸 방법은 이집트로 도망가는 와중에 여전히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불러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좀 해달라. 우리가 이 길을 가는 것이 맞는지, 어떻게 하는 건 좋겠는지라고 하는 묻는 그런 장면에 있습니다. 죄로 인해 멸망한 이스라엘. 하나님은 회개를 원하셨지만 인간적인 방법으로 또 다른 총독을 죽이고 그리고 도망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은 죄와 죄가 계속 연결되면서 혼란스럽고 답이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 자기 스스로 어느 것도 수습할 수 없는 그런 두려움과 혼란이 가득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이 분명한 말씀을 주시는데 이번에는 유다를 떠나지 말라라는 내용이었거든요. 오늘 본문의 바로 앞에 있는 십 절에서 십이 절을 보시면 혼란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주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분명한 말씀을 주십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보시면 너희가 이 땅에 그대로 머물러 살면 내가 너희를 허물지 않고 세울 것이며 내가 너희를 뽑지 않고 심겠다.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렸으나 이제 내가 뜻을 돌이켰다. 너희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그 바빌로니아 왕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면서 너희를 구원하여 주고 너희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려고 하니 너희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희에게 자비를 베풀어서 바빌로니아 왕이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고향 땅으로 되돌려 보내게 하겠다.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혼란스러워도요, 하나님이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길이 있거든요. 분명히 하나님은 그 길을 지금 제시하여 주셨는데 하나님의 뜻은 지금 아무리 두려워도 여기 살아라, 이집트로 내려가지 마라, 이게 하나님 뜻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기도하면서도 이미 뜻을 정해놨습니다. 여기 있기는 두렵거든요. 이미 한번 바벨론에 의해 망할 때 하나님 보고 계셨는데 하나님이 과연 우리를 지켜줄 수 있을까? 못 지켜줄 것 같으니까 이집트로 내려가고 싶어요. 도망가고 싶은 그 마음이 있습니다. 기도는 해놓고 그 기도의 응답이 자기의 뜻과 다르면 순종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을 향해서 오늘 하나님은 책망의 말씀을 하십니다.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그런데도 너희가 나 주 너희 하나님 말에 순종하지 않고 이 땅에 머물러 살지 않겠다는 것이냐? 그것만은 안 되겠다는 것이냐? 오직 이집트 땅으로 들어가야만 전쟁도 겪지 않고 비상나팔 소리도 듣지 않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지 않아도 되니 그리로 가서 거기에서 살겠다는 것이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중심을 아십니다. 아무리 입술로 기도하고 겉모습으로 경건해 보여도 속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요. 순종하겠다고 말하면서 이미 뜻은 정해놨어요. 이집트로 내려가야지. 빨리 내려가면 우리가 안전하겠지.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있지 않은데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드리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순종이라는 단어를 꺼내십니다. 왜 순종하지 않냐? 그 어떠한 예배보다 순종이 가장 중요한 예배입니다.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분명하죠. 두려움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했다가 혹시 내가 죽으면 어떡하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가 내가 잘못되면 어떡하나? 두려움, 내 경험에서 나오는 생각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성과 경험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내 이성과 내 경험과 하나님의 뜻이 어긋날 때가 있어요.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 자꾸만 저쪽으로 가라고 하실 때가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지금 예레미야는 그런 때죠. 그때에 우리가 과감하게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시죠. 그러면 내가 책임지겠다. 네가 지금 두렵지만 너의 생각에는 내려가는 게 맞지만 그러나 내 말을 듣고 나를 믿고 여기 남으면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 네가 그렇게 두려워하는 저 바빌론의 나라의 왕도 내가 바꿔주겠다라고 하나님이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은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인생입니다. 어제 주일 예배 때 우린 요셉의 삶을 살펴봤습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하나님 말씀을 의지해서 이겨냈죠. 결과적으로는 감옥에 갇혔어요. 좋지 않은 결과처럼 보이죠. 하나님이 그때부터 더 책임지십니다. 감옥에 갇히는 결과를 감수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요셉을 하나님이 책임지시잖아요. 결국에는 그를 이집트의 총리로 세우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예수님도 동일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팔복의 마지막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너희보다 먼저 온 예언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다. 아마 예레미야도 여기 들어갔겠죠. 주님 말씀하세요. 순종하다가 어려움 당하냐? 그럼 기뻐해라. 복이 있다. 하늘의 상이 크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혼란스러운 시대, 이때 우리는 늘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기를 힘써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보다 보면 주시는 어떤 부담이 있거든요. 내가 섬겨야 하는 자리가 보이기도 하고 주님 순종하기 원하시는 어떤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때 힘을 다해 순종합시다. 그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